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이사야서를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65장. 나는 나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문의를 받았고 나를 찾지 않는 사람들에게 발견되었다. 나는 내 이름으로 불리지 않던 민족에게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하였다. 거역적인 백성에게 내가 온종일 나의 손을 내밀었나니 그들은 자기 생각을 따라 선하지 않은 길로 걸어가는 이들이며 늘 내 얼굴 앞에서 나의 진노를 사며 동산에서 희생제물을 바치고 벽돌 위에서 분향하는 백성이요 무덤 사이에 앉고 은밀한 곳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고 혐오스러운 것으로 만든 국물을 자기 그릇에 담으면서도 내 자리에 있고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마라. 나는 너보다 거룩하기 때문이다. 하고 말하는 백성이라. 이들은 내 콧속 연기이며 온종일 타는 불이라. 이것이 여기 내 앞에 기록되어 있으니 먼저 보응하지 않고는 나 잠잠하지 않고 그들 품에 보응하겠으며 너희의 죄악들과 너희 조상의 죄악들을 함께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이 산들 위에서 향을 피우고 언덕들 위에서 나를 비웃었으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려 그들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포도송이에 즙이 들어있는 것을 알고 누군가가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게 하지 마라. 그 안에 복이 있다 하듯 나도 나의 종들을 위해 그렇게 하여 그들을 모두 멸망시키지는 않으리라. 내가 야곱에게서 씨가 나오게 하고 유다에게서 내 산들을 차지할 이가 나오게 하리니 내가 선택한 이들이 그곳을 차지하며 내 종들이 그곳에 거주하리라. 나를 찾아온 내 백성을 위해 샤론은 양떼 거하는 곳이 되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 쉬는 곳이 되리라.
그러나 여호와를 저버리고 내 거룩한 산을 잊어버리며 행운의 신 앞에 상을 차리고 운명의 신 앞에 전제물을 부어 잔을 채우는 너희들아, 나 너희를 칼에 죽게 만들어 너희 모두가 살육하는 이에게 굴복하게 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않고 내가 말해도 너희가 듣지 않으며 도리어 내 앞에서 악을 행하고 내가 기뻐하지 않는 것을 선택한 까닭이라. 그러기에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참으로 나의 종들은 먹으나 너희는 굶주리며 참으로 나의 종들은 마시나 너희는 목마르고 참으로 나의 종들은 기뻐하나 너희는 부끄러움 당하며 참으로 나의 종들은 마음 기뻐 환호하나 너희는 마음 아파 울부짖고 영이 상하여 통곡하리라. 너희는 너희 이름을 내가 선택한 이들에게 저주거리로 남기게 되고 주 여호와는 너를 죽이며 자기 종들을 다른 이름으로 불러 땅에서 복을 구하는 사람이 신실하신 하나님 안에서 복을 구하게 하고 땅에서 맹세하는 사람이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맹세하게 하리라. 이는 이전의 곤경들이 잊히고 내 눈앞에서 숨겨진 까닭이라. 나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고 있나니 이전 것들은 기억되지도 마음에 떠오르지도 않으리라. 그러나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을 두고 영원히 기뻐하며 크게 기뻐하여라. 내가 지금 예루살렘을 큰 기쁨으로 그 백성을 기쁨으로 창조하고 있는 까닭이다. 나 예루살렘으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고 내 백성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니 그 안에서 더 이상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리라. 거기에는 며칠 살지 못하고 죽는 아기가 더 이상 없고 제 수명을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으리니 100세에 죽는 사람이 아이요 100세에 죽는 사람이 저주받는 죄인일 것이기 때문이라. 그들은 집을 짓고 거기서 살며 포도원을 일구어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들이 지은 집에 다른 사람이 사는 일 없고 그들이 심은 것을 다른 사람이 먹는 일 없으리라. 내 백성의 날수는 나무의 날수와 같겠고 내가 선택한 이들은 그들의 손으로 일한 것을 충분히 누리리라. 그들은 헛되이 수고하지 않으며 낳은 자녀가 시련을 가져오지도 않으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복받은 이들의 씨이며 그들이 낳은 후손도 그러한 까닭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나는 응답해주며 그들이 말하고 있는 동안에 나는 들어주리라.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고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으며 흙이 뱀의 먹이가 되리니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사야서 66장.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받침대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건축할 집이 어디 있으며 내가 안식할 곳이 어디 있겠느냐. 이 모든 것을 내 손이 만들었으므로 이 모든 것이 생겨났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그러나 내가 이러한 사람을 굽어보리니 곧 가난한 사람과 통회하는 영을 가진 사람과 내 말에 떠는 사람이다. 소잡는 이는 사람 죽이는 이와 같고 희생제물로 어린 양 바치는 이는 개의 목을 꺾는 이와 같으며 소제물 바치는 이는 돼지피 바치는 이와 같고 향 피우는 이는 우상 찬양하는 이와 같다. 정녕 그들은 자신의 길을 선택하였으며 그들의 혼은 자신들의 혐오스러운 짓들을 기쁘게 여긴다. 그러니 나도 분명 그들을 해롭게 할 것을 선택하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라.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이 없었고 내가 말해도 그들이 듣지 않으며 오히려 내 앞에서 악을 행하고 내가 기뻐하지 않는 것을 선택한 까닭이라. 여호와의 말씀에 떠는 너희들아, 그분의 말씀을 들어라. 너희를 미워하는 너희 형제들이 내 이름 때문에 너희를 쫓아내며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시어 너희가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해보아라 하지만 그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리라. 성에서 나는 요란한 소리, 성전에서 나는 소리, 여호와께서 그분의 원수들에게 철저히 보응하시는 소리이다. 그녀는 진통을 겪기도 전에 낳았고 통증이 오기도 전에 사내 아이를 출산했다. 누가 이런 일들을 들어본 적 있는가? 누가 이런 일을 본 적 있는가? 땅이 하루 만에 생겨날 수 있단 말인가? 한 민족이 순식간에 태어날 수 있단 말인가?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자마자 자식들을 낳았다.
내가 만삭이 되게 하였는데 해산하지 못하게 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다. 혹여 해산하게 하는 내가 태를 닫겠느냐? 내 하나님의 말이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너희 모두는 예루살렘과 함께 기뻐하고 그 성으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그 성을 두고 슬퍼하는 너희 모두는 그 성과 함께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그 품에서 위로를 받아 양육받고 만족을 얻게 하려 함이요. 그 영광의 풍요함 가운데 흡족히 빨아들여 큰 기쁨으로 누리게 하려 함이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 이제 그 성에 평화를 강처럼 민족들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처럼 흐르게 하리니 너희는 젖을 빨고 업혀다니며 무릎에서 뛰놀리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하듯 나 너희를 위로하리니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라. 너희는 이것을 보고 마음은 기쁘고 너희 뼈들은 새 풀처럼 잘 자라며 여호와의 손은 그분의 종들에게 알려지고 그분은 그분의 원수들에게 진노하시리라. 보아라, 여호와께서 불에 싸여 오시겠고 그분의 병거들이 회오리 바람과 같으리니 격분으로 그분의 분노를, 화염으로 그분의 책망을 나타내시기 위함이다. 여호와께서 불과 그분의 칼로 모든 육체 위에 심판을 집행하시리니 여호와께 죽음을 당할 이가 많으리라. 자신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고서 동산에 들어가 한가운데 있는 사람을 따라서 돼지고기와 혐오스러운 것과 심지어 쥐를 먹는 이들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선포이다. 그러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생각에 대해 되갚음하겠다. 모든 민족과 언어가 다른 이들을 모을 때가 오고 있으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다. 내가 그들 가운데 표적을 보여 그들에게서 도망한 이들을 민족들, 곧 활 당기는 다시스와 붓과 룻, 그리고 두발과 야완에게 보내고 나의 명성을 들은 적도 없고 나의 영광을 본 적도 없는 먼 해안 지역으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민족들 가운데 선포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깨끗한 그릇에 소제물을 담아 여호와의 집에 가져오듯 그들은 너희 모든 형제를 모든 민족에게서 말과 마차와 수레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 여호와에게 바치는 소제물로 나의 거룩한 산 예루살렘으로 데려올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나는 또한 그들 가운데 얼마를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겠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만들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처럼 너희 씨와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선포이다. 초하루와 그 다음 초하루까지, 또 안식일부터 그 다음 안식일까지 모든 육체가 내 앞에 절하러 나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이다. 그때 그들은 나가서 나를 거슬러 범죄한 이들의 시체를 보게 되리니 저들의 구더기가 죽지도 않고 저들의 불이 꺼지지도 않아 저들이 모든 육체에게 역겨움이 되리라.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이사야서 66장 22절. 내가 만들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처럼 너희 씨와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선포이다.